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상대 정글은 개심 날먹치민 그레이브즈네요. 심지어 점화 그레이브즈입니다. 카운터 jungling을 무조건 오겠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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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쳐서는 안 돼요. 살려달라고 비시고요. 이번 판은 정복자 헤카림 들었습니다. 어차피 상대 조합이 다 근접전인데다가 그냥은 게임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탱템을 올려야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일단은 칼부 스타팅 할게요. 그브가 카종 올 가능성도 높을 뿐더러 방금 여기다 와드 받고 나갔어요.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아, 이거 와줄 수 없겠지. 우리 팀이 못 올 것 같은데. 씨.
퍼스트 블러드.
이런 거는 그냥 카정 당하셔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울하지만 방법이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지어 라인전 솔킬 따였고.
더블 킬.
이것도 카정 당했나? 카정을 막을 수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가고 있어. 아칼리 궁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을 듯? 야, 꽃이 근데 두 번 돌리는 건 심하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알고 죽는 거야? 빼라 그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kill.
Bottom 졌어. 아, 이게 아니 왜 맨날 나 이거 뺏기냐? 어? 아, 이런. 저지 불가도 좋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될 듯, 안 될 듯? 안 될 듯, 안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디 맙시다. 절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쟤 왜 은신해서 다 맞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면 안 된다. 미드 밀어야 돼 차라리. 상대 용치는 동안. 빨리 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와, 너무 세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방금 내가 한타에서 뭘 할 수 있었지? 일단은 교전은 합류해. 할 건 해야지. 그리고 이 헤카림은 어차피 고열 헤카림이라서 한참 템서 나와야 돼요. 3코어까지 나와야 좀 단단해. 그전에는 교전 능력 안 좋아요. 그리고 용 먹어. 상대가 던졌다 이거네. 일단 캠핑해. 코어는 뽑아야지. 먹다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 또 잘려서 죽었어? 또 bottom이야?
적
맨날 bottom이야 맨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상대 위쪽 올라갈 타이밍이거든? 하자 이거. 그브 저기 있었어요. 그브 지금 이상한 거 먹고 있습니다. 여기 내려오고요. 그래도 할만한 게 우리 아칼리 텔 있거든? 순삭 가능, 순삭 가능. 빨리 노려, 노려. 날파리부터.
학살 중입니다.
다음 올라갑니다. 쟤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지 않나요? 아 씨발. 아 이거 내가 못했다. 아 나 병신인가봐. 아 세상에, 나는 병신입니다. 몰라 해줘. <laughs> 아씨 궁극기 벽에다 갖다 박아버렸어. 아 나 진짜 병신인가봐. 아 이거 내가 못했다. 사람 아니다 이거. 아 짐승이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심하게 못했네요 방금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었어. 이거 근데 아칼리 지금 타이밍 top 가는 거 맞나요? 용젠인데? 내려와야 될 텐데. 카이사 내려오고 아칼리 내려오고 그 다음에 하면 돼요. 이번 용 타이밍 중요해요. 여기서 한타 이기면은 계속 이길 수 있고 여기서 한타 지면 강터지 우리. 자, 끌어! 그렇지! 그랩 좋다. 궁극기까지. 와우! 어때? 내가 고열반갑 해주지 이 새끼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고열반갑 했는데? 어때? 나 낭낭하지?
학살 중입니다.
어때? 기가 막히지? 어디야 어디? 어디 계셔 그분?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용이나 잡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갔네요 그분은. 일단 좋아요. 아니 글쎄 블루 먹고 하고 싶은데 일단은 갑시다. 하자니까. 울트라 코르키 씨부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저단 게 다 있어. 하자 하자. 스틸만 안 당하면 돼요. 바로 들어가. 교전해 교전해. 대시 박아 그냥. 씨발 난 뒤가 없어. 무조건 거미년부터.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극기 새끼들아. 고열반 값을 내가 톡톡히 해주지 톡톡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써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탱커니까. 탱커니까 탱 많이 하시잖아. 나 그래도 한타 때 기호도는 좋았어. 탱커시잖아. <laughs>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상대가 좀 헛짓거리를 많이 해가지고 손쉽게 역전했네요. 뭐가 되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뭐죠? 리신 믿고 갱인 거있니 혹시? <laughs> 뭔 말도 안 되는. 근데 이건 죽긴 했어. 너도 죽었어. <laughs> 아, 이 새끼들 이거 재밌는 놈들이네 이거. 정신 차려 이것들아. 아니 말파 하나 따먹겠다고 왜 지랄이세요? 심지어 킨도 어시도 없네.
우리의 학살 중입니다.
바로 간다. 닌자 탑이 나온 말파이트인데 깝칠 수 있겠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안 빼면 죽는다. 우리 누누 왔다. 일로 와. 딱대 이놈아. 딱 딱 딱. 자, 누누야 어시 먹고 가라. 킬도 먹어도 돼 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나는 말파이트 팀에 도움이 되는 탱커니까.
킨드 도망갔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진짜? 칼리스타 쫓겨났어.
적을
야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쫓겨난 게 아니라 swap했잖아. 말파이트가 이런 swap을 버틸 수 있나요?
학살 중입니다.
<laughs> 글쎄요. 아니 근데 야 이거 나한테 너무 억까하는 거 아니야? 리신 미친 갱 오질 않나? 이거 라인 swap해가지고 괴롭히질 않나? 난 CS도 못 먹겠는데 이거 말파 팔이 짧아가지고 하필 쓰레쉬라. 그랩 클립은 바로 빈사거든요. 나 좀 살려줄 멋진 친구 없나? 와 진짜 병신 게임이다. 상대는 킨드가 던지고 우리는 라칸이 던지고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 쓰레기 게임. 롤 망하는데 진짜 이유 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서렌 칠까 그냥? 난 서렌 쳐도 되긴 해 사실. 굳이 억지로 더 해야 되나 싶거든요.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감안하고 그냥 져야 돼요. 그냥 꽁패판이야. 뭘 해도 못 이기는 판. 아직도 하는 사람도 공범이야.